안녕하세요. 국악샘 최지안입니다. 오늘은 방아 타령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한번 앞소절 먼저 불러드리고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야 오라 우이겨라 방아로구나 반 넘어 늙었으니 다시 젊기는 꽃이 비행 돌아섰다. 애타 좋구나. 오초동남 너른 물에 오고가는 상고서는 순풍에 꽃을 팔고 북을 두리둥실 울리면서 어기어 찾아감는 소리 원포 비범이 에라이 아니란 말가 에야 오라 우이겨라 방아로 구나. 네, 방아 타령 같은 경우에는 후렴과 절수가 엄청 긴데요. 절수와 또 후렴 연결 연결 한 절씩만 불러도 그래도 나름대로 배웠다 하는 약간 좀 난이도 있는 곡으로서 방아 타령 그래도 어렵지만서도 배워놓으시면 흥겹게 흥얼흥얼 잘 부르실 수 있는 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와 함께 차근차근 배워보시겠는데요. 후렴 한번 짧게 짧게 따라 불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헤 에 이렇게 가사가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한 길이로 에 연결해서 부드럽게 불러주시는 게 포인트 같아요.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에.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에헤 라고 에헤헤헤 이러시면 안 되고요. 에야 한 번 더. 에야 어라 우이겨라. 자, 어라 어라. 그 다음 우이겨라 우이겨라 어라 요게 숨어 있어요. 우이겨라. 그 다음 방아로구나. 자, 방아로구나에서도 방, 음 들리시나요? 방아로 이게 아니라 방아로 음이 살짝 방으로 해서 밑에 음까지 이렇게 방 이게 아니라 천천히, 자, 미끄럼틀 타듯이 방아로구나 이렇게 마무리를 줘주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방아로구나. 네, 앞후렴인데요. 다시 한 번 더. 에야. 네. 여기까지가 한 호흡이신 거예요. 그 다음 어라 우이겨라 방아로구나. 네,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배우셨겠죠? 자, 그 다음 안 넘어. 네. 그 다음 늙어 늙어. 자, 처음에는 이 음이 제일 기둥음으로 지켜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늙어 이게 되신 다음에는 늙어 요렇게 숨어있는 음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하시다 보면 늘어질 수가 있어요, 박이. 그래서 늙었으니 먼저 박을 지켜주셔서 그 노래가 박 안에 정확하게 내게 되면 그 다음에 늙어 한 번 더 흔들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안 넘어 늙었으니 니, 에? 안 넘어 늙었으니 되셨죠? 그 다음 다시 올려놓고 시작. 젊기는 젊기는 에? 그 다음 꽃집이 둥그렇게 꽃집이 앵돌아 에? 졌다 에? 졌다. 에? 네, 이게 또 중간 후렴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처음부터 쭉 불러보시겠는데요. 자, 천천히 저와 함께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넘어 늙었으니 다시 젊기는 꽃집이 앵돌아 졌다. 네, 정신없이 어지러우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이 방아타령은 정말 민요 중에서도 또 꽃 중에 꽃이라고 할 수 있죠. 많이 즐겨 부르시는 곡인데 제가 오늘 처음에 후렴부터 해서 반 넘어 중간 후렴까지 마무리를 지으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천천히 조금 조금씩 불러주시는 게 더 좋거든요. 연결해서 부르시는 것보다 조금 조금씩 끊어서 끊어서 확실하게 부르신 다음에 뒤로 넘어가시는 게 더 좋을 거라는 생각으로, 자, 에부터 오늘 반 넘어 후렴까지 저와 함께 불러보시겠습니다. 에야 어라 우이겨라 방아로구나 반 넘어 늙었으니 다시 넘기는 꽃집 비행 돌아졌다. 네, 여기까지 방아타령 후렴 배워보셨는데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국악샘 많이 사랑해주세요.